예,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현재 앵그리버드의 위치. 자, 그 다음에 장애물은 벽뿐이 없고 폭탄은 없네요. 그 다음에 돼지의 위치. 예, 요걸 염두에 두고, 자, 이 구조로, 자, 이거를, 음, 코딩하라는 뜻입니다. 자, 그러면 우리 코드 점 오알지를 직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십삼 다시 칠 단계입니다. 자, 그러면 앵그리버드 위치를 일단은 표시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의 귀여운 앵그리버드의 위치. 자, 그 다음에 우리 돼지의 위치입니다. 결국 앵그리버드가, 어, 유효 경로, 자, 갈 수 있는 길은 딱 한 가지 경로, 한 가지뿐이 없어요. 그래서 그 경로를 따라서 돼지를 잡는 거죠. 자, 그러면 한번 선을 그어 볼까요? 예. 자, 우리 앵그리버드가 가는 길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단일선으로 그어주죠. 예. 예, 벽과 벽. 이렇게 벽. 예. 칸을 정확하게 그려주세요. 자, 이 칸 하나하나는 정사각형이에요. 그리고 예, 다 동일한 모양과 동일한 크기입니다. 자, 이렇게 하고요. 그 다음에 우리 중요한 돼지의 위치를 마지막으로 이렇게 그려주기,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자, 이렇게 되는 거죠. 자, 그렇다면 앵그리버드가, 앵그리버드가 갈 수 있는 경로를 한번, 예. 자, 표시해 볼까요? 이렇게 뿐이 못 갑니다. 예. 자, 이렇게, 예. 자, 앵그리버드가 전진하면서 이 돼지에게 갈 수 있는 경로는 이 경로뿐이에요. 자, 되셨나요? 예. 자, 그러면 이걸 토대로 코딩을 하면 훨씬 편해, 편하죠. 자, 일단은, 자, 아, 여기 지금 반복, 여기 똑같은 게 여러 번 반복돼서, 자, 이제는 머릿속에 반복문 이용해야 되겠구나라는 게 떠오르시죠? 요거 반복문 이용할 수 있고, 또 요것도 두 개 이상이니까 반복문 이용할 수 있고, 자, 요거는 한 개뿐이 없으니까 그냥 단일문으로 하죠. 요것도 그렇고요. 예, 그러면 일단은 순서대로, 이 순서대로 가야지만 돼지에게 도착할 수 있으니까, 자, 일단 오른쪽으로 가요.
그리고 예, 위쪽으로 가는데, 자, 위쪽으로는 두 번을 가죠. 예, 두 번 반복 횟수. 자, 그 다음에 왼쪽으로 가요. 왼쪽으로 가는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번을 가게 되죠. 다섯 번. 예, 그 다음에 얘는 반복을, 반복문을 사용할 수 없죠. 예, 단 한 번뿐이 없으니까 아래쪽으로 가는 게. 예, 요렇게 코딩을 하시면 되고요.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앵그리버드가 무척 좋아하네요. 자, 그런데 반복문을 역으로요. 반복문을 사용하지 않았을 때의 어, 단점? 예, 안 좋은 점. 역으로 반대로 반복문을 사용함으로써 좋은 점. 아, 이래서 반복문을 사용하는구나라는 거를 한번 아이, 우리 친구들에게 다시 한번 예, 설명을 해도록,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예, 자, 이 코드를요, 반복문을 사용하지 않고 예, 그대로 순차적으로 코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자, 일단 오른쪽이에요. 그리고 위쪽이 두 번이에요. 한 번, 두 번. 자, 그 다음에 왼쪽이 다섯 번이에요. 하나, 둘, 셋, 넷. 자, 다섯 번인데요. 실수로 너무 횟수가 많으면 혹시 이렇게 네 번으로 실수할 수도 있어요. 그죠? 그 다음에 다섯 번 아래쪽이 이렇게 돼요. 아, 여기서 지금 우리 친, 어, 제가 실수를 했네요. 자, 그럼 일일이 자, 한번 실행을 해보고 실수했는지 안 했는지 확인할 수 있어요. 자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아, 한 칸을 더 갔어야 되는데 결국은 우리가 제가 왼쪽 가는 거를 하나를 빠뜨렸네요. 이렇게 빠뜨리는 실수도 할 수 있고요. 너무 많으니까 예, 개수를 일일이 하나하나 세면서 이걸 다 확인해 줘야 되고. 자, 그렇다면 반복문은 한눈에 눈에 들어오죠. 자, 보세요. 음, 반복문 한눈에 눈에 들어옵니다. 아, 위쪽이 두 번이고 왼쪽이 다섯 번이구나 라는 거 한눈에 들어오죠. 그래서 왼쪽에 반복 구조를 사용하는 게 훨씬 어, 효율적이죠.
실행해 볼까요? 네. 결국은 디버깅, 즉 오류, 잘못 코딩한 거를 찾아낼 때도 이 반복 구조를 사용한다면 훨씬 유리하겠죠.